마스터님, 두 분의 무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우선 이 두 분의 작품을 보고 제가 옛날 그 대부란 영화가 많이 떠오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맞나요? 어, 두 분이 지금 이 짜신 작품 자체가 정말 짜임새 있고 각자 부분에 있어서 특출나게 할 수 있는 필살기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많이 표현하신 것 같고, 어, 은영 마스터님, 누구 편이세요?
네?
누구 편이세요?
아니 뭐 당연히 진현이죠.
저는 솔직히 두 분 지금 이 무대를 보고 어느 누가 더 잘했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두 분이 정말 잘하는 부분들을 세심하게 작품으로서 많이 승화를 시킨 것 같아요. 하지만 남진현 씨 정말 잘했어요.
네.
자, 잠시만요. 음문석 씨 잘했어요. 정말 정말 잘하셨고 두 분 진짜 댄서로서 좋은 작품 보게 돼서 기쁘고요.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남진현 씨 화이팅!
네. 자, 마지막에 팀원에 대한 응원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우리 덕희 마스터님 함께 지도를 해주셨는데요. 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와우. 자, 두 분 이렇게 또 색다른 무대를 보여주시네요. 남진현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아크로바틱한 동작들이 굉장히 많으셨잖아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그런 동작보다는 댄스 그리고 퍼포먼스에 더 치중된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았어요. 문석 씨, 날이 갈수록 춤이 느시는 게 눈에 보입니다. 블루의 리더로서 팀도 멋있게 이끌어가지고 계시고 춤도 정말로 멋있게 표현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두 분의 무대는 정말 한편의 뮤지컬을 보고 그리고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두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우리 유리 마스터님, 이 남성 간의 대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어, 일단 컨셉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보는 내내 긴장감 놓칠 수 없었고요. 그리고 또, 어, 어, 굉장히 무슨 뮤지컬 한 편 본 것 같아서 너무 재밌게 봤었던 것 같아요.
네. 누가 더 잘한 것 같으신가요? 짓궂게 질문을 좀 드리자면.
아이, 뭐, 아이, 뭐, <laughs> 문석 씨. <laughs> 블루!
네. 과연 세 번째 대결은 어떤 분의 승리로 돌아가게 될지 궁금합니다. 자, 이제 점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레드의 남진현 씨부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심판관은 과연 어떤 점수를 주셨을까요? 자, 점수는 구십 점, 팔십칠 점, 구십이 점, 팔십오 점, 구십일 점, 구십삼 점, 구십삼 점, 구십이 점, 구십일 점을 기록했습니다. 최저점은 팔십오 점이고요. 그리고 최고점은 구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자, 두 점수를 제외한 평균 점수를 확인합니다. 남진현 씨의 평균 점수는 바로 구십 점 구 점입니다. 네. 자, 캡틴 음문석 씨, 이에 맞서는 블루의 점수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구인의 심판관은 과연 어떤 점수를 주셨을까요? 구인의 점수는 팔십구 점, 팔십구 점, 팔십구 점, 구십, 팔십일 점, 구십 점, 구십삼 점, 구십이 점, 구십 점, 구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자, 최저점은 팔십일 점이고요. 그리고 최고점은 구십삼 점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평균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문석 씨의 점수는 바로 구십 점 일 점입니다. 네, 남진현 구십 점 구, 그리고 음문석 구십 점 일, 영 점 팔 점 차이의 박빙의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승부, 여러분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